네, 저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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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기 싫은데.
오블리스 이렇게 지금 갈까 말까 고민하는 이유 몰라요?
가기 싫은데.
3, 4! 여기는 뭐 하는 짓입니까? 소리가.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총학생회장님하고 어차피 5곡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다른 학교는 3곡 아니면 4곡인데, 저희 우리 한밭대학교가 90주년을 맞이했기 때문에 한 곡 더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중요한 게 이런 분위기 가지고 지금 4곡 연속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인터뷰를 안 한 이유는 우리 오블리스가 또 워낙 이쁘고, 이렇게 이쁜데 제가 올라오면은 여러분들 싫어할 거잖아요. 그렇죠. 다 알고 있다니까, 이 쌍놈 새끼들아. 내가 너네들 선배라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번 노래는 정말 그 오블리스 잠시만 앞으로 나오세요. 다 보니까 다 미인이십니다만은 EXID에 막 한이 담기도 하고 더 이쁘지 않아요?
아이고, 저희 욕 먹습니다. <laughs>
예, 키도 크시고. 예. 개인적으로 어떤, 좀 짧게 하면 숨 좀 돌리자는 의미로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는지 딱 나는 이것만 본다. 나는 이것만 본다. 솔직하게.
어렵다.
예, 어렵죠? 예, 저는 뭐 이렇게 생겨도 저는 얼굴만 봅니다. 예, 솔직해지자고요. 예. 어떤 거 봅니까?
저는 자상하신 분을 좋아합니다.
네. 아, 좀 세심하고 배려 있고 챙겨주고.
네, 맞아요. 저 챙겨주시는 분.
그랬군요. 어떻습니까?
저는 재밌는 남자 좋아해요.
재밌는 사람. 아, 저 같은 스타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요따위의 얼굴을 좋아하고. 또 어떤 스타일 딱 여러 한 개 딱 집으면.
저는 손을 번쩍 들어주시는 분. 와, 맞네요.
아,
아, 저희 학교에 와서도 어장 관리를 하시는 거네. 예, 손을 번쩍 들어주는 분들이 지금 거의 한 80명이 됐습니다.
아, 너무하네.
어떻습니까?
저는 목소리 큰 사람 좋아합니다. 와!
중요한 거는 지금 뭐 목소리 큰 분, 손 드는 분, 그러면 손을 들고 목소리 크면은 이번 무대가 더 아름답고 흥겨워지고 다이나믹해지겠죠. 그 노래를 앵콜곡으로 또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떤 노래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고, 또 혹여나 정말 열정적으로 함께 동참해 주신다면은 또 가서 사인이라도 아니면은 사진이라도 손이라도, 아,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블리스 우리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고, 마지막 곡 어떤 곡 준비해 주실 건가요? 그냥 음악 들으면 아니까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네, 믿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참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를 해주시고 진짜 빠이빠이네요.
네, 맞아요.
내년에 또 초대해 주시면 꼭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뭐 OT 때나 MT 때 또 불러주시면은 저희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OhBlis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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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다음 앨범 준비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나오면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년에 봬요.
그래요. 솔직히 우리 학생회장님이 보고 계신데 OT는 가능한데 MT는 돈이 안 돼가지고 <laughs> MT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OT 때 뵙는 걸로 일단 예, 뭐 가식으로 일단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고, 자, 마지막 곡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어야만 친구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오블리스가 더더욱 뜨고 예, 내년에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블리스의 마지막 앵콜곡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더 크게 불러주세요.